우주의 놀라운 비밀, 블랙혹과 다중 우주. 우주는 무한한 신비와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블랙홀은 우리에게 가장 큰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천체 중 하나입니다. 블랙홀은 중력이 너무 강해 빛조차도 빠져나갈 수 없는 공간으로 그 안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구 년 인류는 처음으로 블랙홀의 그림자를 촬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주 연구에 큰 획을 그은 순간으로 블랙홀의 존재와 특성을 더욱 명확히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블랙홀은 주변의 물질을 빨아들이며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이 에너지가 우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블랙홀의 내부는 시공간이 왜곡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중우주의 존재 가능성을 탐구하는 이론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블랙홀과 다중우주는 우리에게 우주의 비밀을 풀어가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우주의 신비를 알면 알수록 오히려 더 심한 말씀처럼 문투성이들 뿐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호기심이 빌지 않으신가요? 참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더 재미있는 mystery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